네, 안녕하세요. 안정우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 만들어 볼 거는요, DMZ가 말을 걸다 라는 타이틀로 한번 만들어 볼까 싶어요. 글자 안에 다양한 사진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아주 간단하게 제작을 할 수가 있답니다. 여러분들이 촬영한 풍경 사진 참 많으시죠? 새들도 있고, 그리고 산도 있고, 들도 있고, 꽃도 있을 텐데요. 그런 사진들 그냥 버리기보다는 이렇게 좋은 곳에 활용할 수도 있고, 또 괜찮은 컨텐츠를 만들어서 블로그나 카페 또는 홈페이지, 광고 이런 곳에 얼마든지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 광고를 만들어 봤어요. 그러면 일단은 제가 공간을 한번 더 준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작업할 수 있는 캔버스를 열어주도록 할게요. 파일에서 New 선택을 해주시고요. 넓이는 600에 높이도 600인 캔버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캔버스에다가 글자를 써보도록 할게요. Foreground color를 제가 검정색으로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툴박스에서 T자 모양의 타입 툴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요. 캔버스에다가 클릭하시게 되면은 커서가 깜빡깜빡일 거예요. 이 커서 크기가 너무 작은데 크게 72밖에 없죠. 더 크게 하려면은 내가 원하는 수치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대문자로 한번 써볼게요. 대문자로 쓰고 이 글자를 서체를 두꺼운 걸로 바꿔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두꺼운 걸로 바꿔봤고요. 좀 더 크게 하려면은 글자를 제가 조금 더 크게 해줄게요. 이렇게 크게 했어요. 그리고 다시 타입 툴로 클릭, M자도 썼고요. 그 다음에 다시 캔버스에다가 Z, DMZ 해가지고 이렇게 글자를 썼어요. 이 글자 사이사이에다가 이제 그림을 넣어 주셔야 되겠죠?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그림을 파일에서 오픈 들어가서 사진을 하나하나 가지고 와보도록 할게요. 풍경사진 여기 보니까 크로바 사진이 있네요. 세이크로바. 세이크로바를 내가 넣어줄 건데 사이즈가 좀 큰 것 같아요. 사이즈를 줄여볼게요. 사이즈를 줄일 때는 이미지에서 이미지 Adjustment 안에 여기 있네요. 이미지 사이즈. 이미지에서 이미지 사이즈 들어가서 얘를 600으로 이렇게 줄여줄게요. 그리고 얘를 컨트롤 A 전체 선택하시고 컨트롤 C 복사를 하고 얘는 닫을게요. 그 다음에 D자를 선택해 볼까요? 컨트롤 키 누르고 D자를 클릭해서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얘를 select 해야 되는데 제가 layer를 한번 열어볼게요. 윈도우에서 layer를 열어주고요. 여기서 컨트롤 키 누르고 썸네일 박스를 클릭하게 되면 select가 돼요. 이 상태에서 확장을 하고 싶으면요. Select에서 Modify에서 Expand 하게 되면은 영역을 확장할 수 있는데 5픽셀 입력하고 OK 누르게 되면은 그만큼 더 늘어나요. 더 사진을 크게 넣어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layer를 추가하고 Edit에서 paste가 있는데 그냥 paste가 아니라 paste special 안에 paste into 붙여넣는데 어떻게 붙여넣냐면요. 선택된 영역 안에다가 붙여넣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동을 좀 해주고 컨트롤 T transform으로 사이즈를 갖다가 조금 이렇게 좀 줄여서 전체적으로 좀 보일 수 있도록 넣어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위치 잡아주고요. 다 됐으면은 엔터. M자도 한번 해볼까요? M자도 이렇게 놓고 Select 컨트롤 키 누르고 썸네일 박스를 클릭. 그 다음에 Select에서 Modify 안에서 Expand, 이번에는 12픽셀로 좀 크게 확장해 볼게요. 크게 확장했어요. 그리고 layer를 추가하고 여기다가 넣어줄 사진을 불러올게요. 파일에서 오픈, 그리고 사진을 이번에는 해바라기 사진을 불러왔고요. 얘를 사이즈 줄일게요. 이미지에서 이미지 사이즈에서 얘를 1000픽셀로 줄이고 아이고, 너무 줄었다. 예. 100픽셀로 줄어든가 봐요, 제가. 이미지 사이즈에서 예, 1000픽셀로 줄여놓고 컨트롤 A, 예, 컨트롤 C 복사를 했어요. 얘는 닫을게요. 그리고 M자에다가 네, Edit에서 Paste Special 안에 Paste Into로 붙여 넣었고요. 크기는 컨트롤 T, 예, Transform으로 적당하게 예, 조절해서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엔터 하시면은 되겠어요. Z 하나만 더 해볼게요. Z 글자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얘를 Select, 그리고 네, Select에서 Modify에서 Expand로 이번에는 한 7 정도만 확장을 할게요. 그리고 layer를 추가하고 그 다음에 사진을 파일에서 오픈으로 불러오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네, 올림픽 공원 사진이네요. 올림픽 공원 사진을 선택해서 이미지에서 이미지 사이즈 한 600픽셀로 줄여줄게요. 이번에는 이렇게 줄여놓고 컨트롤 A 전체 선택이에요. 컨트롤 C 복사하고 예, 얘는 닫아줘 버리고요. 여기다가 Edit에서 Paste into 선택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쏙 들어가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원하는 모양을 잡아주기 위해서 이렇게 이동을 시켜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이렇게 예, 사진에서 봤던 것처럼 여기서 내가 원하는 네, 글자들이 예, 그림으로 이렇게 표현돼 가지고 들어가 있는 거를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죠? 예, 이렇게 옮겨 가지고 위치 잡은 다음에 제목 타이틀 적고 그리고 글자 써가지고 여러분들이 촬영한 좋은 사진들을 예, 다양하게 써먹을 수가 있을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어요.